자, 그래서 저번 시간에 저희가 이제 행렬이 change of basis를 역할을 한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어떤 얘기를 했냐면은 음, 우리가 이제 요거를 요거를 가- 보면서 같이 얘기해 봅시다. 자, 지금 음, 이게 바뀌어야 되는데 음, 바뀌어야 되는데 안 바뀌네? 왜 이러지? 컴퓨터가 지금 좀 힘든가? Disconnect 했다가 다시 connect 해보자. 됐다. 그치? 자, 그래서 저번 시간에 이거를 이렇게 버리고 뭘 했냐면은 어 우리가 이런 벡터라는 게 있다 쳐봅시다. X라는 벡터가 있으면은 얘를 우리가 standard basis에서 읽었을 때에는 우리가 뭐 엑스 원, 엑스 투 이렇게 읽을 수 있겠지만 또 다른 basis에서 읽었을 때에는 뭐 예를 들어서 요렇게 된 요렇게 된 요렇게 된 요렇게 된 basis 읽었을 때에는 예를 들어서 에이원과 에이투 이렇게 읽을 수 있다고 했죠. 그쵸? 요런, 요런 다른 basis 있으면 그러니까 우리가 X라는 거는 결국 어, 두 가지로 나타낼 수 있는데 첫 번째는 어떤 basis set이 하나는 standard basis이고 하나는 다른 alternate로 되어 있는 basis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읽었을 때의 좌표가 엑스에스인데 이게 우리가 흔히 보는 어 이, 게 이게 우리가 흔히 보는 이거고 그 다음에 X를 V에서 읽었을 때의 좌표가 이건데 얘네 둘은 어떻게 이어져 있냐? 결국에는 이제 X라는 거는 결국에는 자, 어, 아이엔에서 이거죠. 그쵸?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제 우리가 우리가 보는 벡터는 항상 그 특별한 말이 없으면 다 standard basis에서 규정이 된 거기 때문에 모든 벡터는 결국에는 자, x, i는 x 뭐 똑같은 말이지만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예요. 결국에는 즉 우리가 보는 벡터는 결국에는 이거다. 자, 우리가 보는 모든 벡터는 결국에는 요거인데 요 앞에 요 standard basis가 숨어 있어서 그런 거다. 그런 거인데 어 우리가 만약에 이제 다른 벡터가 있다. 이 basis가 있어가지고 이 basis 벡터로 이루어진 매트리스를 우리가 브이엔이라고 규정을 해봤다고 쳐봅시다. 이 브이엔이라고 한다 치면은 요 놈은 이제 이렇게 지울 수 있겠죠. 엑스, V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그쵸? 그러니까 얘는 예를 들어 얘는 이게 이게 A, A 원, 에이원, 에이투 이렇게 되는 거고. 그러면은 얘랑 얘는 그러면 어떻게 이어져 있냐? 이게 보이는 거죠. 이게 S라는 결국은 결국에는 P, V, V에서 표현된 요거를 다시 S로 바꿔주는 그런 매트릭스가 있을 건데 그게 바로 이놈인 거고, 그러면 이놈의 역행렬은 바로 그 반대, 반대일을 하는 거겠죠? S에서 V로 읽어주는. 그래가지고 브이엔 역행렬 S라는 거는 결국에는 V 이렇게 된다는 거를 우리가 이때까지 이렇게 봤어요. 봤는데 어 이거는 이제 basis에 대해서만, 그러니까 이거는 벡터에 대해서만 그런 건데 우리가 transformation에 대해서 똑같이 얘기를 할 수 있어요. 우리가 만약에 이제 T라는 transformation이 있어가지고 티엑스가 바로 에이엑스라는 걸 이렇게 대변한다고 우리가 얘기를 했죠. 그래가지고 에이엑스는 자 티엑스를 에이엑스로 표현을 해가지고 얘를 Y로 equal로 놨다고 쳐봅시다. Y로 equal로 놨을 때 얘는 결국에는 뭐가 함축되어 있냐면은 얘는 A X, S, S에서 바라본 X고 아웃풋도 S에서 바라본 아, Y라는 의미가 함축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결국 뭐, 뭐로 볼 수 있냐면 얘는 결국 이 transformation이야. 근데 S에서, 에, 그 주어진 벡터를 S에서 읽고 내뱉는 벡터도 S로 읽어버리는 그런 transformation을 우리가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그죠? 이 A라는 거는 결국에는 이거다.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벡터를 이제 벡터를 와, 진짜 느리다. 벡터를 다른 basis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이 transformation도 우리가 다른 basis에서 우리가 정의를 할 수 있어요. 그죠? 어떻게 할 수 있냐면은 이렇게 써볼 수 있는 거야. 자, 어, 이렇게 써보자. 자, 그러면은 이게 결국에는 얘는 T, S는 S 뭐 그대로 있는데 얘를 뭐 어떻게 하면은 자, 이렇게 생각해보는 거야. 원래는 이게 X가 V에서 정의된 건데 얘를 우리가 V에서 S로 바꿔온 거고, 그치? 그런 놈을 우리가 이제 Y로 이렇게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이 식을. 그치? 요거랑 요거랑 똑같으니까. 그치? 그쵸? 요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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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으니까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 말은 즉슨 이 전체 부분이 바로 뭐가 되냐면은 결국에는 T는 S에서 인풋을 이제 인풋을 V로 읽고 아웃풋을 S로 내뱉는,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쵸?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 transformation도 결국에는 이제 우리가 익숙한 이때까지 봐왔던 transformation은 결국에는 standard basis에 표현된 벡터를 standard basis 아웃풋을 내려 변환을 해가지고 그 아웃풋을 standard basis로 읽었던 거라면은 우리가 서, 선형 변환을 어떻게 이해할 수 있냐면은 결국에는 A를 만약에 내가 A를 A를 어, T S, S로 이해한다 치면은, 이렇게 쓴다 치면은 이게 S로 읽었던 놈을 이제 S, S라는 좌표로 읽었던 놈을 다시 이제 S라는 좌, 놈으로 이제 뱉, 뱉는 걸 치면은 얘를 우리가 T, V, W 이렇게 이해할 수도 있겠죠. 이렇게 이해하게 된다면 뭐가 되냐면은, 자, 얘는 지금 A가 A, B, C, D 이렇게 됐다 쳐봅시다. 만약에 우리가 이 해석을 견지한다고 하면은 이거는 뭐냐면은 어, 자, S 좌표로 되어 있을 때 일, 영이었던 놈을 S 좌표로 표현했을 때 A, B 벡터로 옮긴 거라고 우리가 이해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이해를 해버리면은 이렇게 이해를 해버리면은 나 내가 진짜 다른 프로그램 찾든지 뭐 이거 문제를 해결해야겠다. 너무 느리다 이게 진짜. 자, 요렇게 요렇게 지금은 이제 이렇게 이해한다는 거는 요거를 요걸로 너무하잖아 이거는 진짜. 그치? 이렇게 착한 생각하자. 착한 생각, 착한 마음. 자, 요거 요거를 요거를 이제 예, 요렇게 이해한다는 거는 이 열을 어떻게 보는 거냐면은, 자, 미안해, 미안해요. 아, 해상도 낮춰가지고 하자. 너무 끊긴다. 커넥트. 이거 이, 내가 글씨 좀 크게 쓸게 대신, 그치? 자, 요렇게 본다. A, A는 똑같아. A는 똑같아. 마치 A는 그냥 똑같이 있는 건데 우리가 해석만 달리하는 것 뿐이야. S를 원래 이렇게 A를 이제 요렇게 해석한다는 거는, 아, 이게 S에서 읽었을 때 일, 영인 거를 S, S에서 읽었을 때 A, B로 우리가 란 좌표로 옮겨, 옮겨 S에서 읽었을 때 일, 영인 어떤 벡터를 S에서 읽었을 때 A, B인 다른 벡터로 옮겨주는 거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고, 반대로 이, 이 대신에 어떻게 한번 보냐면은 얘를 우리가 만약에 브이더블유 이렇게 본다는 건 뭐냐면은, 아, V라는 좌표에서 읽었을 때 일, 영인 놈을 내가 W에서 읽었을 때에는 내가 A, B라는 걸 벡터로 옮기는 거구나 라고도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해석을 할 수 있다는 게 바로 지금 나올 내용입니다. 지금 나올 이렇게 그냥 나온 내용인데, 어 그래가지고 이러한 해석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해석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할 수 있냐면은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결국에는 처음에 그냥 그냥 보시면은 어 그냥 이거 티엔에서 S로 가는 이건데, 결국에는 우리가 내가 그 인풋 벡터를 얘는 S에서 읽고 아웃풋 벡터를 S로 읽은 거잖아. 그러면 내가 내 마음대로 인풋을 V로 읽을 거야. 그치? 그래서 V에서 읽어가지고 아웃풋도 내가 V로 내뱉을 거야. 그치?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 그냥 대신 그 V로 내뱉은 아웃풋을 내가 S로 변환하면 되는 거고. 그러기 때문에 얘는 이렇게 분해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럼 또 이런 것도 가능하고 또 이게 뭐가 제일 중요하냐면은 어 S에서 S로 S를 먹고 S를 뱉는 이런 transformation 대표는 매트리스를 어떻게 분해할 거냐면은 야, S로 너가 읽었어? 하지만은 S로 읽지 않고 뭐냐? 응? U로 읽고 S. S, S. 요것도 잘못 썼다 내가. 아하, 이거는 내가 피피티로 만든 걸 수정하지도 못하는데. 자, 수정도 못하는데. 자, S로 읽었던 거를 다시 어 U로. 이거 왜, 왜 이렇게 써있지 내가 이게? 근데 왜, 왜 이렇게 썼지 이걸? 이렇게 쓰면 안 되는데. S로 했던 거를 V로 보내고 V로 했던 거를 U로 보내고 U로 했던 거를 다시 S로 보내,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아주 그냥 개, 개 박살났네. 그러니까 이렇게 이걸 다시 써보자면은 다시 써볼게요. 아, 자, 이거 실수를 많이 했어요. 그쵸? 자, 원래는 이제 S라는 vector space에서 정의된 transformation이어가지고 요렇게 요렇게 하는 걸 우리가 T S S, 그러니까 S에서 S 이렇게 우리가 얘기를 했다면은 A를 원래 이렇게 해석했다면은 다르게 해석을 해가지고 어, S에서 있는 걸 다시 자, V라는 공간으로 옮겨오고 얘를 다시 이제 W라는 걸로 옮겨와가지고 그 다음에 S로 돌릴 수 있어. 어떻게 하는 거냐면은 S로 되어 있는 걸 다시 S에서 V로 다시 옮겨서 바꿔서 읽어. 그치? 바꿔서 읽고 난 다음에 여기에서 그 인풋을 인풋을 V로 좌표로 받고 아웃풋을 W 좌표로 해주는 그런 transformation 하나 만들어. 그치? 그럼 이 transformation 해가지고 난 다음에 W로 된 거를 다시 S로 바꿔주는 걸 하면은 자, A라는 게 결국에는 T, S에서 S로 가는 건데 이거를 우리가 어떻게 본 거냐면은 일단은 일단은 P를 자, S를 V로 옮겨주고 T를 다시 V에서 W로 옮겨주고 그 다음에 여기 다시 P를 W에서 이제 S로 옮겨주는 이런 식으로 우리가 변환을 할 수 있겠죠. 이거 왜 이런 수고를 많이 하느냐? 자, 우리가 eigenvalue decomposition 한 이유가 뭐예요? 이 가운데를 이제 대각, 대각행렬로 만들어주기 위한 거죠. 이것도 마찬가지야. 만일 우리가 이걸 이렇게 해가지고 요놈이 대각행렬이 되면은 완전 thank you지, 그치? 그러니까 내가 V하고 W를 정말 정말 잘 선택해가지고 요놈이 대각행렬이 되게 할 수 없을까? 라고 하는 게 바로 singular value decomposition이에요. 이걸 가능하다는 게 보여주는 게 모든 매트릭스는 이런 방식으로 분해를 하게 되면은 이게 대각행렬이 나오는 게 가능하다는 게 보여주는 게 singular value decomposition이에요. 그래서 그 얘기를 하기 위해서 지금까지 빌드업을 팔십일 장 동안 쌓아놨어. 이 얘기 한마디를 하려고 빌드업을 팔십일 장 동안 빌드업만 오지게 한 거야, 이게. 야, 그쵸.
이런 게 할 수 있는 거예요. 그쵸? 그 예시가 예시가 있는데 이거 한번 보세요. 그러니까 얘는 얘는 뭐냐면은 여기 에스에스로 되어 있는, 그러니까 이게 standard basis로 되어 있는 이차원 벡터를 standard basis 되어 있는 삼차원 벡터를 뽑아낸다면은 지금 문제에서 요구하는 거는 내가 이걸 다른 걸로 바꾸고 싶은데 어 그 요 요 백 요 요 놈이로 되어진 좌표축에서 이, 이 그 만약에 내가 input 벡터를 내가 요요로 되어 있는 좌표축에서 읽고 요, 요 input 벡터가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그 벡터의 좌표를 마치 여기에서 표현한 것처럼 읽고 그 내뱉는 것도 마치 요걸로 되어 요걸로 되어 있는 거에 그 좌표로 이제 요, 내뱉는 벡터도 여기에 이, 이런 basis로 해석하는 그런 행렬이 뭐가 있을까라고 물어보는 거야. 그러면은 우리가 요거를 사용하면은 결국에는 첫 번째로는 이제 V에서 U로 가는 거를 지금 보고 싶은 거잖아. 그러면은 V를 일단 V로 표현된 걸 일단 에스투로 읽어. 그 다음에 에스투에서 에스쓰리로 옮겨지는 선, 변환을 해. 그게 바로 이거잖아. 그 다음에 에스쓰리로 내뱉은 걸 다시 U로 읽어. 그리고 이렇게 하면 이게 식 구할 수 있어. 이렇게 그냥. 요게 바로 이거고, 요거는 그냥 여기 역행렬이니까 이게 다 basis야. 그냥 다. 그리고 이거 그냥 그대로 가지고 갖고 온 거야 그냥. 그래서 이렇게 아주 그냥 쉽고 평화롭고 활란 한장 뭐냐 그러니까 happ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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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ppy하게 구할 수 있어요. 그쵸? 이거는 마이너스예요. 마이너스. 자, 그래가지고 singular value decomposition 할 건데 그 전에 뭐 제가 저번 시간에 넘어간 게 있는데 이걸 할 거예요. Change of basis 개념의 응용처럼 응용 같은 건데 어 이걸 증명할 거예요. 모든 행렬에 대해서 어떤 eigenvalue가 있으면은 그 eigenvalue가 이제 characteristic polynomial에 등장하는 횟수, 즉 algebraic multiplicity는 최소 그 eigen 벡터의 eigenvalue에 해당하는 eigenvector의 개수보다는 같거나 많다라는 걸 보일 거예요. 그 증명을 할 건데 요게 지금 이렇게 증명되어 있는데 이 중간 과정에서 뭐가 한 단계가 좀 빠져 있어. 그래가지고 이거 요것만 읽고 가지고 이렇게 이해가 잘 안 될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지금 저랑 같이 한번 증명을 해봅시다. 그렇게 하고 나서 다음 시간에 singular value decomposition 할 거예요. 그쵸? 또 이것도 속 시원하게 여기서 셀을 다 꺼져가지고 합시다. 자, 볼게요. 자, 아, 이제 안 끊기니까 너무 좋네. 요거를 확대할 수도 없나? 그런 프로그램이 있는지 모르겠네. 자, 잘 몰라가지고 처음 적용하는 거라서. 자, 봐봐. 봐봐. 어, 우리가 이제 A라는, 요거 내가 좀 여기로 가가지고. 자, A라는 매트릭스가 있어요. A라는 매트릭스가 있으면은 이제 여기 정방행렬이니까 여기에 뭐 어떤 음, 뭐가 있을까? 람다 i라는 eigenvalue를 아무거나 임의로 하나 뽑아. 그럼 이 람다 i에 대응하는 eigenvector들이 있겠지. 뭐 K개 있다 쳐봅시다. 그러면은 비원부터 브이케이라는 게 얘는 뭐냐면은 이게 이 각각이 다 어디에 들어가냐면 결국에는 determinant null space of A 빼기 람다 i i.
이렇게 들어가는 거지. 그치? 얘네들이 람다 i에 해당하는 eigenvector들이야. 그러니까 지금 얘네들은 얘의 algebraic multiplicity를 몰라. 근데 요놈의 ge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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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eometric multiplicity는 선형 독립의 eigenvector 개수인데 지금 K, K가 있다고 얘기했잖아. 그러니까 얘는 지금 geometric multiplicity는 K개이고 우리는 여기가 이게 이게 지금 characteristic polynomial에 등장하는 횟수가 거시기 거시기보다 characteristic polynomial 등장하는 횟수가 횟수가 K보다 많다는 걸 우리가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어 브이원하고 브이케이인데 이게, 이게 지금 n by n matrix야. 그러면은 여기에다가 우리가 피원을 브이원, 브이케이라고 하고 피투라는 거를 우리가 브이케이 플러스 일부터 브이엔이라는 걸 집어넣어. 근데 얘네들은 뭐냐면은 요놈 이 전체가 이루어진 게 전부 다 선형 독립이게끔 그냥 아무거나 넣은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어떤 매트릭스를 생각할 수 있는데 이게 뭐냐면은 아직 열 벡터들인데 여기에는 피원이 있는 거고 여기에는 피투가 있는 걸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얘는 이게 피원, 피투 이런 식으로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거예요. 그쵸? 이런 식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예요. 얘네들은 열벡, 이, 요놈 피원에 있는 K개의 열벡터는 요 새끼의 eigenvector고 나머지 엔 마이너스 케이는 그냥 이 전체가 linearly independent하게 만들어지는 그냥 아무거나 갖고 온 거예요. 자, 우리가 orthogonal 직교대각과 증명할 때 뭐였냐면 우리가 similar matrix 가져왔죠. 여기서 또 similar matrix를 보일 거야. 정확히 말하자면 우리가 어떤 어, A를 어떤 요거 이게 P잖아. 이 P는 이게 지금 invertible matrix인 거니까 어, 여기에서 P, B, P 이 관계에 있는 어떤 우리가 matrix B를 가져와 가지고 이 B에 대해서 algebraic multiplicity를 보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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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가 되는지 보일 거예요. 그걸 하기 위해서는 어, 이렇게 생각해 봅시다. 먼저 음, 얘는 지금 뭐냐면은 이제 첫 번째로 얘기할 거는 어 얘는 첫 번째 얘기할 거는 B라는 거는 결국에는 자, B는 A A는 결국에는 자, change of basis matrix인데 얘를 일단 V 그러니까 S로 되어 있는 basis를 다시 V라는 그, 그 그걸 옮기는 거야. 이 V라는 건 뭐냐면 이 P가 span하는 아, P P P가 P로 이루어진 그런 P 그러니까 얘- 얘네들이 얘네들이 base 얘놈들이 basis인 거야. 요놈들이 요놈들이 span하는 그런 공간 똑같은 그냥 n차원 공간이긴 한데, 그러니까 basis를 어, S로 해서 이 B로 바, 피원에서 피엔으로 바꾼 거야. 그치? 바꿨어. 바꿔가지고 거기에서 이거 이거 바꾼 거고 그 다음에 B가 있고 여기에는 뭐가 있냐면은 여기에 다시 이제 바꾼 거를 그대로 돌려주는 거야, 이렇게 V에서 S로. 그럼 그럼 얘는 아까 배경 생각해 보면 얘는 T S bar S고 얘는 뭐냐, T V bar V 이렇게 되는 거죠. 그쵸? 근데 생각해 보면은 음 여기에서 첫 번째 K개까지 벡터는 여기에서 첫 번째 K번째 짜리 이제 K개짜리 이제 벡터들은 eigen 벡터잖아. 뭐의 A의 eigen 벡터잖아. 그럼 거기에 대응하는, 그러니까 만약에 우리가 대각화를 하는 경우에는 대각화를 했던 경우에 만약에 우리가 이게, 이 새끼를 대각화 해버리면은 V, D, V, T 스플 뭐냐 이게 돼가지고 얘가 지금 이게 뭐가 되냐면은 이게 다 이게 다 diagonal matrix 되겠지. 그치? 얘는 지금 뭐 전부 다 피원에다가 나머지도 이 다 이게 거시기 그 뭐냐 eigen 벡터들인 거야. 근데 얘는 지금 요, 요 놈은 지금 뭐냐면 첫 번째 K개만큼만 이거 eigen 벡터이기 때문에 이 B라는 건 어떤 형식을 갖고 있을 거냐면은 이렇게 있을 건데 비일일, 비일이, 비이십일, 비이십이 이렇게 이렇게 파티션 한다면은 비일일이라는 거는 결국에는 뭐가 될 거냐면은 어 그거 될 거야. 얘는 람다 i에다가 ik 이런 형식이 되겠죠. 그쵸? 만약에 이게 전부 다 eigen 벡터였으면은 이 전부 다 람다 i, i가 됐을 건데 얘는 지금 라, 람다 i, 람다 일, 람다 투, 람다 쓰리 이렇게 됐을 건데 지금 얘네들은 람다 i에 대응하는 eigen 벡터만 여기 몰빵해서 오는 거가지고 요놈, 요놈만 이렇게 될 거야. 그럼 우리가 지금 궁금한 거는 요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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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금한 거잖아. 그러면 얘네들 한번 보자고. 자, 일단은 첫 번째 생각해야 될 게 A, 요건 식은 뭐랑 똑같냐면은 에이피랑 피비랑 똑같다. 그러니까 이게 이거 이, 이, 이 말이죠. 이게 지금. 그럼 얘를 한번 풀어써 보면은 에이피라는 거는 뭐냐면 결국에는 A, 피원, 피투 이런 건데 여기에서 에이피원, 에이피투에서 요 놈은 결국 뭐예요? 요게 eigen 벡터들이니까 람다 아이 피원이겠죠. 그쵸? 그렇기 때문에 얘는 람다 아이 피원 에이피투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얘가 뭐랑 똑같냐면은 피비랑 똑같잖아. 근데 피비라는 거는 결국에 뭐냐면은 자, 피원, 피투 여기에 비일일, 비일이, 비이십일, 비이십이 이렇게 있을 거야. 그래가지고 첫 번째 자리가 뭐가 냐면은 첫 번째 자리가 피원, 비일일, 피투, 비이십일 됐을 건데 얘, 얘, 얘 지금 우리가 봤을 때 얘게 지금 이거라고 했지. 그러면 얘는 결국에는 이게 이거니까 얘는 결국 뭐랑 똑같냐면 람다 i 피원이랑 똑같아요. 요거랑 요거랑 똑같아야 되잖아. 그 말은 즉슨 이게 영이어야 돼. 그러니까 여기에 전체 자리가 다 영이 되어야 되는 거, 영이 되어야, 영이 되어야 된다는 거지. 그러면은 B라는 건 결국 형태가 어떻게 되냐면은 람다 i 어, 아이케이에다가 D 있고 뭐 C 있고 영 이런, 이런 형태가 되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 이 식이 나오는 거예요. 이 중간 스텝을 내가 어떤 이유인지 모르겠는데 여기에서 안 넣었어. 그래가지고 이것만 읽어가지고는 잘 모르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는 나머지는 쉬워요. 결국에는 요거의 determinant, 요거의, 요거의 이제 characteristic polynomial은 이놈의 determin, determinant인데 이걸 생각해 보면은 자, 여기에서 지금 이, 이게 B 빼기 람다 i라는 거는 결국에는 이렇게 될 거 아니야? B 빼기 람다 i는 요, 여기에서는 그냥 뭐 람다 뭐 거시기 뭐냐 람다 일 빼기 람다 람다 일 빼기 람다 이렇게 있을 거고, 얘네들은 다 영일 거고, 얘네들은 뭐 그냥 그대로 C일 거고, 그다음 D는 그냥 D 빼기 람다 어 뭐 I M 마이너스 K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그럼 얘네들이 전체 determinant를 구할 때, 자, 생각을 해보면은 determinant는 모든 elementary signed product의 합이잖아. 근데 뭐 여기 여기 이, 이 영이 있는 행렬의 행에 포함된 영이 있는 행에서 나온 애들은 다 영이 되겠지. 그렇지. 그러니까 우리가 그 남은 거는 지금 determinant는 이거 여기에서 나온 나, 여, 여기 여기에서만 나 이쪽 왼쪽 부분에서는 elementary product를 할 때 각 열에서 여기에서만 뽑아야 되는 거고, 그치? 여기에서만 뽑아야 되는 거고, 근데 이것도 결국에는 나머지는 다 영이니까 결국 왼쪽 부분에서는 우리가 취할 수 있는 게 이것밖에 없겠죠. 근데 오른쪽 부분에서 우리가 취할 수 있는 거는 이미 여기서 내가 다 취했잖아. 그럼 얘는 못 취해. 그러면 여기에서만 내가 취할 수 있어. 그렇기 때문에 이게 determinant가 이렇게 이렇게 나눠줄 수 있는 거야. 여기 determinant랑 여기 위에 왼쪽 위에 거의 determinant랑 아래 거의 determinant랑 해가지고 나눠줄 수 있는 건데, 이게 피에이에 똑같으니까 이게 뭐야? 케이번만큼이 씨알이 등장하니까 이게 증명이 끝난 거야. 그쵸? 끝났습니다. 요거를 이제 혼자 읽으면 잘 모르십니다. 그래서 이해를 잘 못할 것 같아가지고 저도 사실 이거 방금 아까 찍다가 이거 얘기하다가 막혔어요. 갑자기 왜 영이 되는지 몰라가지고 그래서 다시 이제 그 공부한 거 보면서 다시 기억이 나가지고 다시 찍었어요. 그래가지고 시간이 지금 열두 시가 다 돼가는데 이거 오늘 다, 다 찍고 자야 되는데 찍을 거야. 하여튼 끝냈습니다. 이제 다음에 singular value decomposition까지 얘기할 거예요. Singular value decomposition 얘기를 할 거예요.